교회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고 영 안에 있는 하나님의 거처입니다. 사람이 집에서 평안히 지낼 수 있듯이 하나님의 집인 교회 또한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평안히 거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교회는 그분께서 신뢰하실 수 있는 곳이며 그분께서 쉴 수 있는 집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마음의 갈망을 표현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집안의 색상, 배치, 장식, 가구, 비치는 모두 주인의 마음의 갈망을 표현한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말할 수 없는 어떤 것이 있다면 집에 와서 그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집은 사람의 마음의 갈망을 표현할 수 있는 최상의 장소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마음의 갈망은 오직 교회 안에서만 표현될 수 있고 오직 교회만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의 갈망을 알기 원한다면 우리는 교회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수없이 많이 고려해 보아도 이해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 안에 들어갈 때 불현듯 우리는 그것들에 관해 분명해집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사람과 함께 계신 곳입니다. 교회는 한 면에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그분의 거처입니다. 다른 한 면에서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의 모임이고 하나님의 가족이 활동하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께서 사람과 함께 하시는 곳입니다. 성경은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가장 큰 갈망이 사람과 함께 하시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교회는 우리의 집입니다. 교회 안에 들어오기 전에 우리는 방랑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결코 집에 왔다거나 우리의 목적지에 도달했다는 느낌을 갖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교회에 들어온 날 우리는 집에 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수년 동안의 방랑 이후 결국 우리의 목적지에 도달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가 처음 교회 생활 안에 들어왔을 때 깊은 속에서 무언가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바로 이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집에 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에게 친절과 사랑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에베소서에서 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더 이상 나그네와 체류자가 아니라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은 가정의 따뜻함과 사랑을 묘사합니다. 가정에 사랑과 용서와 인정의 분위기가 가득해야 하듯이 하나님의 가족 구성원들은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교회는 형제자매들이 서로에게 친절과 사랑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 돌보고 섬기는 곳입니다. 정상적인 가정에는 젊은 사람뿐만 아니라 나이 든 사람도 있고 어린 사람뿐만 아니라 성숙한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생명의 성장 단계가 다르기 때문에 생명이 성숙한 사람은 생명이 어린 사람을 돌보고 생명이 강한 사람은 생명이 약한 사람을 섬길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라는 정상적인 표시는 성도들이 서로를 돌보고 섬기는 것입니다.